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노량진에 정말 다양한 해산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제철 맞은 해산물들도 정말 많이 나왔고요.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저희를 기다릴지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이쯤 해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은 패류 전문 점포인 금호수산부터 왔습니다. 요새 패류 쪽에 맛있는 게 많잖아요. 자, 자연산 굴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그냥 노지굴이에요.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삼만 팔천 원인데 가격 많이 떨어졌죠. 요거는 통영산 양식굴인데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이만 육천 원이에요. 가격 더 떨어질 겁니다. 이만 원 초반까지 떨어질 거로 예상을 해요. 석화입니다. 십 킬로그램 한 박스가 이만 삼천 원인데요. 거의 고정 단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각굴입니다. 이게 한 스물여섯 마리가 한 박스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한 박스에 만 이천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참소라 피불고둥이 보입니다. 어, 요새 다시금 물량이 많아지고 있어요. 참소라 대짜리 같은 경우는 키로당 만 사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중짜리는 키로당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조금 가격이 비싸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해삼입니다. 지금 해삼 드셔야죠. 자, 왼쪽의 해삼은 남해 쪽에서 잡힌 거고요. 오른쪽의 해삼은 동해에서 잡힌 겁니다. 동해 쪽에서 잡힌 녀석들이 돌기가 더 크죠. 남해에서 잡힌 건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동해에서 잡힌 건 좀 사이즈가 작아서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키조개 관자입니다. 요 녀석들 다섯 마리 한 코가 만 천 원인데 가격이 좀 떨어진 겁니다. 대합 게조개죠. 열세 마리 한 박스가 오만 오천 원인데 아, 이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자, 바지락 칼국수 이제 드셔야죠. 뜨끈한 게 생각날 때죠. 요거 한 봉에 삼만 원인데 가격이 조금 높은 위치에 있는 거예요. 자, 꼬막 먹어야 됩니다. 꼬막. 자, 꼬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꼬막 알의 크기에 따라 가격은 다른데요. 제일 작은 게 십 킬로그램 한 방에 사만 원이고요. 제일 큰 사이즈는 십 킬로그램 한 방에 팔만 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꼬막 완전 완전 제철이니까 꼭 한번 드시기 바랍니다. 아유, 얼마 전에 꼬막 비빔밥 먹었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자, 그리고 금호수산 옆쪽으로 패류점포들이 쫙 있죠. 이것도 한번 훑어볼게요. 자, 호래기라고 부르는 반언니 꼴뚜기죠. 횟감이고요. 요거 한 봉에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산낙지도 보이고 문어도 보이는데, 자, 요거 남해 참문어죠. 요새 가격 좋아요. 해삼은 거의 모든 점포가 갖다 놨고요. 중국산 낙지 보이고 있고, 사이즈 좋은 삼배채굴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눈에 제일 많이 띄는 게 굴이고요. 그 다음에 해삼이 많이 보였습니다. 자, 요쪽에는 손질 갑오징어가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요거 한 무더기가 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사이즈 조그만 중국산 쭈꾸미도 보이고 있고요. 요거 한 무더기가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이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요쪽에는 또 사이즈 좋은 중국산 쭈꾸미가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살아있는, 완전 살아있는 쭈꾸미도 있습니다. 또 살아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겠죠. 자, 요새 패류점포들에 먹을 게 많아요. 노량진 오시면 패류점포들 싹 한번 훑어보세요. 자, 이곳은 씨십이 기둥 앞에 있는 초원수산입니다. 아, 근데 사장님이 바쁘셔서 가격은 못 물어봤어요. 뭐 이런 게 팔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되는데, 눈에 띄는 게 이 초코오징어예요. 아, 선도 끼깔 나죠.
요새 사이즈도 좋죠. 십이월까지는 이런 생물 오징어가 나오는데 아마 일월부터는 냉동 오징어가 많이 풀릴 거예요. 근데 가격이 후덜덜합니다. 열 마리에 팔만 원, 스무 마리에 십육만 원. 가격 오지지. 내년에는 더 비싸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쪽에는 또 꼼치가 보이고 있는데, 아, 요새 제철이죠. 세 마리 한 박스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곳은 씨 십사 기둥 앞에 있는 해홍수산입니다. 자, 목포, 군산 뭐 이쪽에서 잡힌 홍어예요. 참홍어. 자, 참홍어 같은 경우는 겨울이 제철이죠. 사이즈가 큰 녀석들은 키로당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은 키로당 팔천 원이라고 하네요. 아, 요새 가격 좋습니다. 집에서 충분히 삭혀 먹을 만한 뭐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팔 킬로그램 이상짜리 되어야지 진정한 참홍어 맛을 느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일반인들이 저렇게 큰 거를 삭혀 먹기는 좀 그렇죠. 어, 삼 킬로그램대 요런 거 사셔다가 집에서 삭혀 먹으면 어, 뭐 부담 없을 것 같아요. 자, 참조기 보입니다. 참조기. 어, 사이즈가 오늘은 좀 작네요. 자, 요거 한 짝이 십오만 원이고요. 요거 반짝이 칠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요거 반짝 정도 사다가 손질 싹 해서 얼려놨다가 조금씩 꺼내 먹으면 아주 좋겠죠. 개인적으로 구이 생선은 이 참조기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자, 지나가고 있는데 궁평선이가 보이고 있어요. 완전 A급이에요. 선도도 끼깔나죠. 자, 이거 구워 먹으면 겁나게 맛있는 녀석들이죠. 사이즈도 좋은데 키로당 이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아, 금태 보입니다. 사이즈 좋죠. 아, 이거 마리에 사만 원이랍니다. 사이즈도 좋고 선도도 좋은데 가격은 후달달하죠. 자, 이곳은 준우수산인데요. 어, A급 은갈치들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갈치도 겨울이 제철이긴 한데. 자, 지나가는데 도루묵이 보입니다. 아, 요새 이 녀석들 가격 후덜덜하죠. 어획량이 현저히 줄어서 그런데요. 요거 한 박스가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맛은 있는데, 그죠? 작년, 재작년 그렇게 많이 나올 때 일반인이다 뭐다 할 거 없이 통발 들고 가서 아주 싹쓸이를 했죠. 그러니까 올해 안 나올 수밖에 더 있나요? 옆쪽에 꼼치도 있고 양미리도 보이는데 그나마 양미리도 가격이 올랐지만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아서 위안을 삼아 봅니다. 양미리는 박스에 이만 원입니다. 자, 이곳은 디 공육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점포인데요. 어, 사장님이 털털하고 시크하고 뭐 그래요. 그럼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게 남의 거예요. 두 개가. 병어 이거 횟감 되는 건데요. 이만 팔천 원 드리고요. 요거는 열다섯 마리 이만 원 드려요. 그리고 요거 재고인데요. 밑져가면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오만 오천 원 갈 겁니다. 저기 보시면 가운데 자연산 광어고 이시가리라고도 하고 뭐 이름이 다양하더라고요. 어, 요거 이만 원씩 갈 거예요. 이만 원씩 하고요. 요거는 튀겨 먹고 지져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이거는 용도가 다양하고, 요거는 좀 저기 광어 말고요. 이시가리라고도 하고 돌도드라리. 요것도 알이 배겨가지고 엄마들 사이에서 인기가 엄청 좋아요, 요즘에. 예, 요거는 그냥 만 오천 원 한 짝 남은 거 만 오천 원 갑니다. 자, 횟감청어요. 우리 단톡방에 어, 청어 닮은 삼촌이 있는데 너무 이쁘죠? 청어가. 예, 이만 오천 원이요. 대구 이만 원. 저기 보시면 금태가 두 짝이 있어요. 좋죠? 요게 삼만 원짜리예요. 네, 열네 마리 정도 들었네요. 오늘 어제보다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요거 잘 살아있는데 살기가 엄청 잘 살아있죠? 예, 여기서는 시판이 키로에 만 오천 원 갈 거고요. 어제 돌문어 못 사신 분들을 위해서 백 대표님 팬들만 제가 혜택을 드리는데요. 키로에 만 삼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골뱅이, 백골뱅이 최근 들어서 처음 들어왔는데요. 요거 이만 오천 원 갑니다. 자, 요것도 평상시 제가 구매하는 것보다 마리수가 많아요. 자연산 우럭이에요. 요거 이만 팔천 원 갑니다. 자, 오늘 차가 늦게 도착해가지고 요걸 좀 싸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만 원에 팔 수 있게끔 해주셨거든요. 네, 여덟 마리짜리고 상태 엄청 좋아요. 자, 대구 키로에 만 원 드립니다. 동해안 대구 고니대구고요. 자, 아구 보시면 아구 좋죠? 예, 요거 삼만 오천 원 갑니다. 요즘에 아구 올라오는 게 양이 많아도 사이즈가 다 작아서, 예, 작아서 제가 작은 거는 구매를 안 합니다. 자, 오늘 방어가 지금 현재 가격이 많이 어제보다 엄청 뛰었어요. 예, 요거는 활이 아니고 찍어발이에요. 찍어발인데 요거 엄청 싸거든요. 요거 빨랑 구매해 가세요. 키로에 팔천 원 드립니다. 일방입니다. 그리고 도미 두 마리에 자연산 도미 국산이에요. 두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인해서 이걸 꺼내놓지를 못하겠는데요. 부산 기장 거예요. 우리 단골들은 어, 이런 거를 좋아하셔. 부산 기장 거를. 키로에 만 원입니다. 예, 감, 한 삼, 사 킬로그램 나가요.
몇 킬로 나와요 이게?
예, 감사합니다. 영남이었고요.
자, 이곳 영남아귀는 취급하는 품목을 택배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 주문 받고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단톡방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씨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자, 미거지가 보입니다. 시커먼 녀석은 쓴놈이고요. 노리끼리 핑크핑크한 이 녀석은 암놈입니다. 지금 산란기이기 때문에 암놈들은 알을 가득 가지고 있죠. 김치 넣고 푹 끓이면 아주 맛있는 녀석들인데 살이 좀 흐물거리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죠. 요 녀석들은 살짝 말려서 탕을 끓여 먹으면 흐물거리는 게 싹 사라져요. 이 녀석들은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인데 가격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황금 새끼죠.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려서 요 성대랑 황돔 새끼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참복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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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철이니까요. 자, 기본적으로 이 녀석들 가격이 아주 저렴하죠. 키로당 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일반인들은 손질을 못하죠. 소매점 쪽에 있는 조양복지 가져가세요. 어, 탕거리로 손질해 줄 겁니다. 자, 새돔입니다. 새돔. 아, 이 녀석 맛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다른 유튜버의 오마카세 리뷰 영상을 봤거든요. 이 녀석들 포 떠가지고 간장 소스에 살짝 절인 다음에 굽더라고요. 어, 아주 맛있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녀석들 부드러우면서 기름지면서 맛이 좋아요. 키로당 만 원씩인데요. 요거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냥 집에서 조림해 먹어도 되고요. 칼집만 내서 구워 드셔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은 날개 오징어죠. 일명 대포한치라고 부르는데 이 녀석은 이 점 사 킬로그램 나가는데 이거 새끼예요. 큰 녀석은 칠 킬로그램까지도 나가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작은 녀석들은 아주 보들보들하고요. 아주 큰 녀석은 어, 쫄깃탱글합니다. 요거 한 마리가 이만 오천 원인데요. 요거 요거 가격 아주 좋은 겁니다. 자, 요런 거 보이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횟감용으로 유통이 되는데 회로 드시면 좀 찐덕한 맛이 날 겁니다. 자, 큼직한 병어가 보이고 있죠. 이렇게 큰 병어는 덕자라고 많이 부르죠. 이 녀석들은 키로당 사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어, 이 점 구 킬로그램면 이거 한 마리가 십이만 원이에요. 자, 이것도 횟감으로 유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녀석은 복어곤입니다. 아주 크리미하면서 고소한 게 특징이죠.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꼬지고기입니다. 한 이, 삼 주 안 보이다가 또 보입니다. 자, 이 녀석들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죠. 세 마리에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참다랑어 새끼죠. 한 마리가 십 킬로그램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자, 요거 키로당 팔천 원인데요. 어, 뭐 가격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금태 눈볼대입니다. 선도가 좀 빠지죠. 상태도 막 깨진 게 있고 이 녀석은 금태를 먹고 있네요. 어, 선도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살짝 B급이에요. 그런 이유로 이 녀석들은 한 마리 이만 오천 원인데 가성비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지수산은 전복을 전복 전문 점포만큼 다양하게 갖다 놓고 있죠. 키로에 구미 십미 나오는 거는 키로당 삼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십미 십일미는 키로당 이만 팔천 원, 십일미 십이미는 키로당 이만 칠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아질수록 당연히 키로당 단가는 낮아지고 사이즈가 커질수록 키로당 단가는 조금씩 높아지죠. 왕우럭 조개입니다. 요새 요거 꾸준히 나오네요. 요거 한 마리가 만 오천 원씩인데 가격 너무 좋아요. 요거 한 두 마리 정도 사셔가지고 별미로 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관을 살짝 데쳐서 횟감으로 먹는 건데요. 아삭아삭하면서 감칠맛이 팽팽 돕니다. 어, 해삼이 한 마리 들어있길래 어, 먹고 싶어서 찍어봤어요. 자, 그리고 큼직한 대하가 들어와 있어요. 어, 자연산이죠. 어, 사이즈가 엄청나요. 요거 한 마리에 사천 원씩에 판매한다는데 사이즈에 비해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큰 놈으로 골라서 몇 마리 구매를 했어요. 집에 가져와서 쪄먹었는데요. 야들야들한 게 아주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노량진에서 살 때는 그렇게 안 커 보이거든요. 근데 집에 가져와서 그 사이즈를 보면 정말 감탄스러운 사이즈입니다. 대체적으로 해산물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왜 노량진에서 구매할 때는 좀 작아 보이는 뭐 그런 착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곳은 씨 구 기둥 옆에 있는 무원유통입니다. 갖가지 선어 생선들을 많이 갖다 놓는 점포예요. 자, 오늘은 일본산 방어를 잔뜩 갖다 놓으셨네요. 어, 구 킬로그램가 넘는 것까지 갖다 놨어요. 자, 이 녀석들은 키로당 팔천 원씩에 판매하고 계신다는데 여러분들 방어는 회로만 먹는 게 아니에요. 조림도 먹고요, 구이로도 많이 먹습니다. 자, 민어가 또 보이고 있어요. 아, 이런 한겨울에도 민어가 나오죠. 키로당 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어, 뭐 가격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자, 이 녀석들 키로당 구천 원인데요. 지금 감성돔 제철입니다. 뭐 매운탕 끓여도 되고요, 구워 드셔도 되고요. 지금 아직 맛있는 시기니까 요런 거는 꼭 사세요. 자, 요새 문어 저렴하죠. 문어 남해 참문어입니다. 요새 작은 녀석들은 안 나오고 큰 녀석들만 나오고 있는데 한 마리가 이 킬로그램 넘는 사이즈들만 많이 나와요. 키로당 만 오천 원인데 지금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꼭 한 번씩 드셔보시고요. 자, 한쪽으로는 또 갑오징어가 보이네요. 요새 갑오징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사이즈도 좋고 선도도 좋은데 한 마리에 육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저도 얼마 전에 먹었는데요. 아유, 맛있습니다. 살밥도 두둑하고요. 자, 그리고 요 녀석들도 갑오징어인데요. 사이즈가 살짝 작은 녀석들이에요. 요건 또 한 마리에 사천오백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미거지 좀 작은 사이즈네요. 요거는 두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제철인 양미리도 갖다 놓으셨는데 요거는 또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대구 요새 비싸죠. 사이즈가 큰 대구보다 요 작은 대구들이 더 비싸요. 요거 한 박스가 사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자, 이곳은 씨 공팔 기둥 앞에 있는 전국수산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붕장어입니다. 뭐 구워 먹어도 되고 탕 끓여 먹어도 되고 뭐 그런 녀석들이죠. 자, 요거 한 무대기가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무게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한 오 킬로그램는 넘지 않을까요? 한 칠, 팔 킬로그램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많은 해산물들이 있는데 중복된 게 많아서 중복 안 된 것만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이쪽에는 또 큼직한 꼼치가 보이고 있어요. 어, 사이즈 좋죠. 요거는 한 마리가 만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 녀석들도 산란기예요. 그래서 암컷들은 알을 가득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큼직한 삼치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키로당 만 원이래요. 가격 좋죠. 횟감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아이, 적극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횟감으로는. 자, 키로당 만 원이면 요만한 사이즈 구이감으로도 저렴한 겁니다. 자, 이곳은 씨 구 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요런 거는 한 짝에 지금 아니 마리로 치면은 칠만 오천 원. 그다음 천칠백오십 그램.
천칠백오십 그램?
요거 세 개 다 똑같고요. 요거는 천 그램대예요. 마지막 네 마리 남았는데 오늘 가격이 좀 올라갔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마리에 지금 사만 팔천 원대 이렇게 나오고, 요 사이즈는 칠백 그램대. 요거는 마리에 지금 삼만 원. 요거는 이제 오백 그램대 기스난 거예요. 요거는 열 마리가 한 짝에 지금 십육만 원. 요 사이즈가 이제 좀 작은 거 삼백오십 그램대 열 마리. 요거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팔만 오천 원. 요게 장갈치. 요건 한 짝에 지금 요거는 삼만 원.
삼만 원.
어, 돌문어, 돌로 만든 문어고요. 아닌가? 아무튼 살아있는 거. 요런 거는 이제 키로로 만 오천 원. 그다음에 이거 중삼치 구이용이에요. 요런 거는 이제 한 짝에 이게 사만 오천 원.
갑오징어 숙형이고요. 이런 거는 사이즈는 좀 큰데 가격도 좀 세요. 요거는 마리로 치면 만 이천 원 이렇게 나오고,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섯 마리 알대구에 다 요거는 한 짝에 지금 오만 원. 그다음 요거는 새꼬시형 병어, 이제 그냥 썰어 먹는 병어. 요건 한 짝에 지금 이만 원. 요거는 이제 곰치라 부르는데 여기 수컷, 요게 암컷, 요게 한 짝에 아무거나 그냥 삼만 오천 원 보시면 돼요.
자, 초이스 수산은 갈치는 제일 좋은 퀄리티를 갖다 놓고 여타 해산물들도 퀄리티 좋은 녀석들을 많이 갖다 놓으세요. 갈치 필요하시면은 초이스 수산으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선호도매 점포들을 다녀봤습니다. 제철 맞은 해산물들이 정말 많아요. 이번 주 주말에는 노량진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들 한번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 대표야. 이쯤에서 나도 백 대표 구독 박아줘.